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. 내가 십 년만 젊었어도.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하지 않는 것보다는 늦게라도 시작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. 오십 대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남은 삼십 년, 사십 년, 혹은 그 이상 남아있을 내 삶의 질은 지금부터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다섯 가지 요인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건강 격차입니다. 건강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장 크게 벌어지는 격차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식습관과 정기적인 건강 관리를 통해 꾸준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. 건강이야말로 삶의 모든 것을 결정짓는 기본이니까요. 두 번째는 경제적 격차입니다. 젊은 시절의 선택이 노후를 좌우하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지금이 늦은 건 아닙니다. 언제라도 재테크 관련 공부나 새로운 기술 습득을 통해 조금씩 재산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입니다. 세 번째는 교육 수준과 평생 학습입니다. 평생 배우는 태도는 인생 후반기의 삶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. 배우고 익힌 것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지식과 경험을 공유해 보세요. 배움은 나이에 상관없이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. 네 번째는 사회적 연결입니다. 행복의 가장 큰 요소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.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면 외로움이 찾아오고 이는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가까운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행복의 기반을 만들어 보세요. 다섯 번째는 심리적 웰빙, 즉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삶입니다. 삶의 의미와 목표를 찾는 것이야말로 노후를 결정짓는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. 크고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. 매일매일 삶의 만족감을 채워나가 보세요.